안녕하세요, 탐스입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윈도우 컴퓨터로 스타크래프트를 처음 접하고 이십육 년간 윈도우만 사용해본 제가 맥북을 구매했습니다. 엠원 맥북 에어, 엠원 맥북 프로, 엠투 맥북 에어 등 다양한 선택지와 가격 사이에서 고민을 하다가 맥북 프로 십사 인치, 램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을 구매했습니다. 저는 약 사 년간 스마트폰 어플인 블로를 이용해서 유튜브를 편집했습니다. 그러니까 태블릿과 스마트폰으로만 영상 편집을 한 거죠. 자막 프로그램이나 대본을 만들려고 엑셀을 사용할 때 피씨를 이용하고 영상 컷 편집이나 음악 효과, 장면 효과 등을 블로라는 어플에서 대부분을 작업한 거죠. 누군가가 보면 비웃을 수도 있는 일이지만 스마트폰 어플로 영상 편집을 계속 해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전문적이지 않은 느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적응이라는 게 무서워서 약간 과장을 하자면 블로 어플로 영상을 만드는 일은 눈 감고도 가능할 정도로 너무나 몸이 익숙해져 있어서 또 다른 변화가 두려웠던 것 같기도 합니다. 중간중간 다른 어플들이나 다른 프로그램들을 사용해봤지만 너무 불편하고 어색해서 결국 다시 블로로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블로라는 편집 어플은 아이폰과 갤럭시 모두 존재하고 아이패드와 갤럭시 탭 모두 있지만 그 누구보다 잘 사용할 수 있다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인데 유튜브 생활을 계속하려면 또 다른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꼈고, 그래서 이번에 파이널 컷 프로 편집을 하기 위해서 맥북 엠투 프로 십사 인치 모델을 구매했습니다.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을 선택했고 자판은 영문으로 주문했습니다. 이유는 한글 자판으로 선택하니까 램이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격이 삼백십만 원으로 무려 오십만 원이나 올라가는 놀라운 상황을 목격했기에 커뮤니티를 살펴보니 영문 자판이 편하다는 의견도 많아서 용기를 내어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이백육십이만 원이라는 미친 가격. 더 좋은 스펙을 사용하는 분들이 보면 우스워 보일지도 모르는 가격이지만 저 같은 동네 구멍가게 유튜버에게는 상당히 압박감이 느껴지는 가격이었습니다. 거기에 제가 사용하려는 파이널 컷 프로가 분명 삼십 몇만 원이라고 보고 맥북을 구매했는데 실제로 편집 프로그램을 구매하려니까 사십사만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맥북 이백육십이만 원에 편집 프로그램 사십사만 원, 삼백육만 원이라는 놀라운 금액이 제 통장에서 빠져나갈 생각을 하니까 아찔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이것저것 뒤져보니 파이널 컷 프로 체험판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구 일도 아닌 무려 구십 일간 체험을 해보고 구매 여부를 선택하면 되더라고요. 그나마 잠시 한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사실 가격이 너무 비싸서 당근마켓과 번개장터에서 중고로 구매하는 것도 생각했지만 이왕 마음먹은 거 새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처음에 가격을 보고 난 뒤에는 에어를 계속 고민하기도 했지만 fanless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신경이 쓰일 것 같아서 이 주간의 고민 끝에 맥북 프로를 결정하게 되었는데 윈도우만 평생 써왔던 저에게 맥 오에스는 너무나 낯설었습니다.
사파리로 네이버에 접속해서 인터넷 서핑을 끝내고 나가려는데 우측 상단에 X 표시도 없고 어떻게 끄는지도 모르겠고 폭풍 검색으로 Command W로 종료하고 그리고 전체 창을 종료하려면 Command Q로 화면을 닫을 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에서 Alt는 맥북에서는 옵션, 윈도우에서 컨트롤 키는 맥북에서는 Command라는 키를 사용하고 이 모든 것이 새롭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했습니다. 웹서핑을 하다가 뒤로 가기는 손가락 두 개를 모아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넘기면 되는데 아직 적응이 안 되어서 반대쪽으로 할 때도 있고 이것저것 적응해 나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맥북 프로가 무겁다는 말들도 많았는데 저는 무게에 민감하지 않아서 그리고 외부에 잘 들고 나가지도 않고 스타벅스 출입권인 맥북이 있음에도 스타벅스를 잘 가지 않는 나에게 무게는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냥 심심해서 빙글빙글 돌려봤는데 큰 무리 없이 잘 돌아가고 다행히 떨어뜨린 적도 없습니다. 베젤도 처음에 거슬릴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전혀 거슬림이 없고 십사 인치가 작진 않을까 걱정했지만 생각보다 딱 좋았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단점 없이 역시 맥북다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맥북을 쓰면서 가장 놀랬던 점은 스피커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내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스피커와 비교했을 때 확실히 고급지고 묵직하게 귀에 착 감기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것은 막귀라고 해도 다른 노트북이나 다른 컴퓨터 피씨와 비교해도 맥북의 스피커가 확실히 좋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가진 에이치피 빅투스 노트북과 같은 노래로 비교를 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참고만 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iquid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천육백 니트의 밝기를 지원하고 백이십 헤르츠의 가변 주사율을 지원하는 만큼 디스플레이는 영상 시청을 하기에 훌륭했습니다. 거기에 무엇보다 편했던 것은 지문인식으로 모든 잠금을 해제를 한다는 것도 좋았습니다. 누가 내 손가락을 잘라서 가져가지 않는 이상 내가 아니면 잠금 해제를 할 수 없고 애플 기기들의 보안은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역시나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상회의를 하거나 영상통화를 하는 빈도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전면에 달린 카메라는 생각보다 쓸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는 저의 경우 큰 활용도는 없었습니다. 또 맥북의 장점은 배터리입니다. 하루 종일 사용하는 경우에도 충전 없이 사용이 가능했기에 무엇보다 큰 장점으로 다가왔고 맥북의 트랙패드는 윈도우 노트북과 다른 체감이라길래 마우스 없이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적응을 하면 할수록 트랙패드로만 사용해도 무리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맥북 트랙패드를 사용하다가 윈도우에서 마우스 우측 클릭이 없길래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command를 누르고 클릭하면 윈도우에서 마우스 우측 기능과 비슷하다는 점들도 처음에 참 불편했지만 적응하면서 써나가는 중입니다. 게임들도 애플 전용 게임들이 많이 있지만 윈도우에서 되는 게임들이 안 되는 것들도 많기 때문에 맥북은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구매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지 사과 마크가 예뻐 보여서 구매를 하신 많은 분들이 중고장터에 매물로 내놓는 사례를 많이 봤고 들었기에 저는 파이널 컷 프로로 영상 편집을 하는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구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고 지금 사용을 하면서 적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포토샵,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등 생산성 있는 작업을 위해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마 후회 없이 맥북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도 현재 영상들을 맥북으로 편집하면서 연습하고 있는데요. 구십 일간의 체험판이 끝나게 되면 정식 버전을 구매할 것이고 많은 돈을 벌지는 못하지만 조금의 유튜브 수익이 발생되고 있으니까 맥북 프로로 아마 뿌듯해하고 있을 제 자신의 모습을 그려보게 되네요. 자막이나 효과를 입혀도 영상 편집에서만큼은 맥북을 구매하면 정말 후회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더 사용을 해보다가 다음 영상에서는 맥북 프로를 장시간 사용하면서 느낀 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맥북 구매를 고려 중인 분들은 영상 시청과 간단한 작업, 인터넷 서핑 등 애플 생태계를 갖추고 싶다면 맥북 에어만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고 전문적인 생산성 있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프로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맥북 구매 후기를 간단하게 영상으로 제작해봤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